안녕하세요. 합격 수기를 쓰기 전에 앞서 먼저 이십 년 한 해 정말 고생 많으셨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다들 공부할 장소도 마땅치 않으셨을 테고 시험 바로 직전에 확진자가 급증해서 마음이 불편하셨을 텐데 모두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항상 카페에서 제가 답해줄 수 있는 간단한 질문에만 댓글을 남기다가 본격적으로 글을 써보게 되는 건 처음이라 두근거리기도 하고 뿌듯하기도 하고 그러네요. 올해 합격률이 많이 높아서 제 점수가 그리 높은 점수는 아닐 테지만 그래도 혹여 제 글이 도움되는 분이 있을까 싶어서 수기를 적어보려 합니다. 일단 대박 열린 고시학원을 선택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는 학원 현장 강의를 들었기 때문에 현장 강의 위주로 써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학원에 현장 강의가 있다는 점입니다. 저는 어떤 인강이든 신청하고서 다 들어본 적이 정말 손에 꼽습니다. 그래서 영양사 강의를 찾을 때 현장 강의로 듣기를 원했습니다. 현역이었을 때도 카페를 통해 대박 열린 고시학원에 강의가 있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에이 설마 사 년 배웠는데 떨어지겠어? 라고 생각하고 수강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설마가 사람 잡아 사십삼 회에 불합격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위생사를 삼 수 만에 합격했는데 영양사도 한 번 떨어지고 나니까 영양사도 삼수할까봐 멘탈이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엔 학원의 힘을 빌려 절대 삼수는 없다는 마음으로 현장 강의를 신청했습니다. 그리고 현장 강의는 완벽한 선택이었죠. 두 번째로 직접 만든 교재로 수업을 하는 학원이라는 점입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교재가 아닌 대박 열린 고시학원에서 직접 제작한 교재로 수업을 한다는 점도 큰 장점으로 느껴졌습니다. 교수님들께서 매년 새로 만들어서 나올 법한 문제들과 기출문제들을 섞어 만드니까 지난번엔 이런 문제들이 나왔었구나, 올해는 이런 유형에 더 중점을 두겠구나 생각하며 파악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표지에 교수님들 사진과 성함이 있다는 게 얼마나 교재에 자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세 번째로 학원에서 직접 운영하는 카페가 있다는 점입니다. 보통 카페라 함은 정보를 원하는 사람들이 만들기 마련이잖아요. 그렇게 되면 관리가 잘 안되고 광고글도 올라오기 쉬운데 영양만점 위생만점 카페는 대박 열린 고시 관계자분이 관리를 해주셔서 그런 일도 없고 요점 정리, 과목별 체크 문제, 채용 공고까지 올라와서 더할 나위 없이 좋았습니다. 또한 교수님들께도 직접 질문이 가능하고 모르는 게 있다면 친절히 답글을 달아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카페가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 또한 카페에서 질문도 많이 하고 모르는 문제가 있다면 배워가고 가끔 답글도 달아드리면서 이론을 한번 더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네 번째로 자료가 많다는 점입니다. 카페에도 자료가 많지만 대방열림 강의를 등록하면 더 많고 알찬 자료가 생깁니다. 교수님들께서 직접 만드신 부가자료로 더 쉽게 이해를 할 수 있고 제가 모르거나 헷갈리는 부분이 어딘지 쉽게 파악할 수 있어 좋았습니다. 시험 당일에는 학원 프린트물과 오답 노트만 들고 갈 정도로 아주 정리가 깔끔합니다. 다음으로 저만의 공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근데 이건 저만의 공부 방법을 알려드리는 것이지 이 방법을 무조건 추천한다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에게 맞는 공부 방법을 찾아서 공부하시길 바래요. 첫 번째로 공부기간입니다. 사십삼 회 때 두 달 벼락치기 했다가 떨어진 경험으로 올해는 절대 벼락치기 안 하겠다 결심하고 공부기간을 일부러 길게 잡았습니다. 학원 현장 강의가 오, 유월 동안 진행되면서 문제들은 반드시 미리 풀어갔습니다. 그리고 저는 강의를 들으면서 교수님들이 칠판에 적어주시는 내용을 교재에 필기하지 않았습니다. 학원에서는 따로 공책에 필기해가고 집에 와서 공책과 교재를 다시 보면서 복습하는 방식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학원이 종강하고 칠월에서 구월은 솔직히 공부를 잠시 놓았어요. 그렇지만 완전히 놓은 건 아니고 교재의 내용들을 틈틈이 눈으로 읽어보며 익숙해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렇게 계속 읽다 보니 익숙해져서 나중에 문제풀이할 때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시월에서 십일월은 대방 열린고시학원의 모의고사반 인강을 등록해서 마지막으로 개념을 확실하게 정립했습니다. 이론반처럼 일부터 십까지 이론을 설명해주진 않으시지만 알고 있다는 전제하에 꼭 외워야 하는 이론만 간단하고 빠르게 설명해주셔서 좋았습니다. 저는 주말 제외 하루에 두 과목씩 교세강을 들었는데 이렇게 들으니 적지도 많지도 않은 양이라 끝까지 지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실제 시험에 대비하기 위해 이 회분의 모의고사도 있어 매우 유용했습니다. 마지막 마무리로 모의고사반을 수강한 게 큰 도움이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십이월엔 마무리로 십구 년도에 사뒀던 이천이십 모의고사와 이번에 사둔 이천이십일 모의고사 문제집을 풀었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술술 잘 풀려서 너무 놀랐습니다. 대방 열림고시학원에서 복잡한 이론을 깊고 탄탄하게 잡아두었기 때문에 문제들이 쉽고 간단하게 느껴졌습니다. 오히려 학원 교재들이 더 어려웠을 정도입니다. 이건 시험 직전의 근자감인가 아니면 내 본래 실력이 이 정도인가 헷갈려하며 계속 문제를 풀었습니다.
시험 전날엔 각 과목별로 특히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만 필기해서 대방 열린고시학원 프린트와 함께 시험장에 가져갔습니다. 사실 올해는 교문 앞에 아무도 서 계시질 않아서 교수님들의 꿀팁 문제지를 못 받을까봐 걱정했는데 다행히 교실 안에 들어가니 의자에 놓여 있어서 보자마자 안심했습니다. 이렇게 공부하니 저는 제대로 집중하며 공부한 기간은 다섯 달에서 여섯 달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공부 기간 동안 온전히 공부만 하지는 않았습니다. 잘 안 되는 날은 그냥 완전히 놓고 놀아버린 날도 있어요. 놀 땐 놀고 공부할 땐 공부하는 게 저에게 맞는 공부법이었다고 생각됩니다. 두 번째로 공부 시간입니다. 저는 밤에서 새벽에 공부가 잘 돼서 낮엔 놀고 보통 여덟 시부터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아무리 늦어도 아홉 시에는 공부를 시작했고 평균적으로 하루에 여섯 시간 정도 공부한 것 같습니다. 덕분에 낮밤이 바뀌어 버려서 다시 돌리는데 고생 좀 했지만요. 저는 백수여서 가능한 방법이었습니다. 세 번째로 공부 방법입니다. 정말 오답노트는 신의 한 수였습니다. 사실 저도 요점 정리를 해보려고 시도는 했는데 나중에는 점점 요점이 아닌 책 필사하기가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요점 정리는 일주일 하고 과감히 관두고 오답 노트로 노선을 틀었는데 저는 이 방법이 더 잘 맞았습니다. 틀린 문제를 적고 그 아래에 관련 이론을 쓰는 식으로 오답 노트를 작성하고 다시 문제 풀고 오답 노트 작성하고의 반복입니다. 그렇게 저는 같은 문제집을 두 번 정도 푼 것 같습니다. 솔직히 그때 되면 내가 문제를 외운 건지 아니면 진짜 답을 알고 푸는 건지 모르지만 그래도 다 맞는 경우는 하나도 없었습니다. 몇 번을 풀어도 오답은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오답 노트를 작성하니 나중에는 노트에 쓴 이론까지 기억이 잘 나고 문제 풀 때 실제로 시험 칠 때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그리고 대방 열린고시학원의 현장 강의를 들을 땐 학원 시간표에 맞춰서 공부했지만 저 혼자 공부할 때는 과목 순서를 살짝 바꿔서 공부했습니다. 영양학, 생화학, 생리학, 식사요법, 식품화학, 식품위생, 조리원리, 단체급식, 영양교육, 법규 순서로 공부하니까 영양학 땐 틀렸던 문제를 생화학에선 맞추는 경우가 생겨서 다시 되새기게 되니 공부할 때 좀 더 편하더라고요. 다음으로는 합격에 가장 도움이 되었던 학원 강의와 교수님, 그리고 교재의 장점을 알려드릴게요.
기본적인 것부터 알려드릴게요.
과목들 중 가장 기초적이고 글이 많은 과목인 영양학과 영양교육, 그리고 식품위생법규는 권수경 교수님의 강의를 들었습니다. 아무래도 글이 많다 보니 헷갈리는 부분이 많았는데 기본부터 차근차근 알려주셔서 이해하는 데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기본적인 과목이다 보니 현장 강의 때는 주로 일 교시부터 교수님을 뵀는데요. 가장 잘 알고 있는 과목이기도 했고 교수님의 목소리로 덜 깬 뇌를 환기하며 가볍게 시작하기 좋은 수업이었습니다. 모든 과목의 근간이 되는 가장 기초적인 과목인 영양학은 교수님께서 정말 이론을 하나하나 떠먹여주시는 수준으로 수업을 진행해 주시는데요. 저는 생기초부터 들을 수 있어서 이해하기 더 편했습니다. 외우기 쉽도록 줄임말도 알려주셔서 문제를 풀 때 한 번에 탁 떠오르니 매우 좋았습니다. 저도 제가 비타민의 기능을 다 외울 수 있을 거라곤 상상도 못했는데 이 강의를 듣고 상상이 현실로 됐습니다. 그리고 영양교육은 알긴 아는데 헷갈리는 문제가 유독 많은 과목이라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한 이론에서 파생된 다른 이론이 많아서라고 생각되는데요. 그 애매한 차이점을 너무나 잘 가르쳐 주십니다. 특히 저는 상담사의 태도 유형과 각종 토의법이 제일 헷갈렸는데요. 교수님께서 직접 예시를 들어 설명해 주시니 쉽게 이해가 되어 좋았습니다. 다음으로 모든 과목들 중 영어와 숫자가 거의 안 나오고 글이 가장 많은 과목인 식품위생법규입니다. 글이 많아지니 대체 이 중에서 뭘 외워야 하는지 감이 안 잡히는데요. 교수님께서 이 많은 글 중 정말 외워야 하는 부분만 딱 집어서 알려주십니다. 형광펜으로 열심히 줄을 긋고 동그라미도 치고 하려는 자와 하는 자의 차이라든가 등록과 허가의 차이 등 제가 헷갈려하는 부분을 시원하게 긁어주셨습니다. 마지막엔 예상 문제들을 모아 프린트로 한 번에 정리해 주십니다.
어렵지 않아요? 이것만 외우면 충분히 합격할 수 있어요.
생화학, 생리학, 식품위생학은 필기가 유명하신 김지연 교수님의 강의를 들었습니다. 워낙 필기를 깔끔하게 해주셔서 따로 정리할 필요가 없을 정도입니다. 그냥 종이와 펜만 준비하면 시험 대비는 끝. 중요한 내용은 노란색 분필로 필기를 해주시고 이론에 대한 예상 문제도 같이 설명해 주셔서 어떤 유형의 문제가 나올지 쉽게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학원에 가면 책상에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의 문제지가 있는데 아침에 덜 깬 뇌도 깨우고 복습도 돼서 엄청 유용했습니다. 생화학은 제가 약한 과목 중 하나였습니다. 십구 년도에 저는 화학의 끝까지 발목 잡혔지만 지금의 저는 떨쳐냈습니다.
에이포 용지 한 장 분량으로 딱 정리해서 신체 내의 반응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알려주십니다. 교수님의 깔끔한 필기 덕분에 익숙하지 않은 내용들을 쉽게 이해할 수 있어 좋았습니다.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해당 과정과 티씨에이 회로에서 헤맸지만 시험장에 가서는 다 맞출 수 있어서 노력한 보람이 느껴진 과목입니다. 직접 과정을 그려보며 공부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다음으로 생리학인데 저는 생리학을 가장 재밌게 공부했습니다. 교수님이 예쁘게 해주시는 필기를 받아 적다 보면 뭔가 노트에 잘 정리했다는 쾌감이 들어서 기분이 좋더라고요. 체내의 반응이라 서로 연결되어 있으니 어떤 부분을 배우든 내용이 연관되기도 하고 하나가 촉진이면 나머지 하나는 당연히 억제 기능을 하기 때문에 다른 과목들에 비해 외우기 수월했습니다. 그리고 식품위생학은 십구 년도에 위생사를 합격했던 터라 가장 자신있고 익숙한 과목 중 하나였지만 영양사 시험에선 비중이 그리 크지 않은 과목이라 아쉬웠습니다. 위생학도 김지연 교수님의 깔끔한 필기로 유형별 식중독 딱, 동물별 기생충 딱, 개인적으로 여시니아, 캠필로박터, 리스테리아 식중독이 늘 한 발 차이로 틀렸는데 교수님이 한눈에 보기 쉽게 정리해 주셔서 좋았습니다. 덕분에 이번 시험에서 탄저균 이름 맞출 수 있었습니다.
생각보다 어려워요. 절대 쉬운 과목 아니에요. 하지만 여기 있는 내용만 보면 잘할 수 있습니다.
식사요법과 조리원리는 이경연 교수님 강의를 들었습니다. 십구 년도에 저는 식사요법과 조리원리를 만만히 봤었다가 아주 코를 세게 맞았더랬죠. 그리고 학원에 와서 이경연 교수님의 저 말씀에 뼈도 세게 맞았습니다. 가장 취약한 과목이라 시험 전후로는 교수님의 프린트만 계속 본 것 같아요. 점수가 가장 낮은 과목 탑쓰리 안에 드는 과목들이었지만 이경연 교수님이 겪으신 재밌는 에피소드와 식품학까지 아우르는 수업 덕분에 제 실력도 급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대학생 때 영양사 실습을 대학병원으로 갔었는데 식사요법 강의를 들으면서 그때 생각이 많이 났습니다. 질병이 왜 일어나는지, 어디에서 주로 발생하는지, 어떻게 식사를 처방해야 하는지에 대해 정말 시원시원하게 가르쳐 주셨어요. 교수님께서 환자식 메뉴를 고르는 꿀팁을 주셨는데 만약에 제가 환자라면 어떤 음식을 먹을지 생각해 보라고 하셨어요. 그 말씀 덕분에 이번 시험에서 고등어 조림과 영계백숙을 한참 고민하다가 좀 더 건강식일 것 같은 백숙을 골랐는데 맞췄답니다. 물론 이 방법이 만능은 아니니 각 질병에 대해 피해야 할 영양소를 파악하는 건 필수입니다.
그리고 조리 원리는 이름만 들으면 단순히 조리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만 잘 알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절대, 네버, 전혀 아닙니다. 오히려 화학에 가까운 과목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식품 내의 색소가 각 산성, 중성, 알칼리성에서 어떻게 변하는지, 왜 그렇게 되는지, 육류의 사후 강직과 숙성 후의 변화 등 중요한 변화만 콕콕 집어 정리해 주셔서 공부할 때 수월했습니다.
아직까진 몰라도 괜찮아요. 다시 앞으로 가볼까요?
식품학은 김만수 교수님의 강의를 들었는데 교수님의 이 말씀이 참 많은 위로가 됐습니다. 대방 열린고시학원의 현장 강의를 들을 때 교수님의 질문에 대답하지 못해서 우물쭈물대거나 틀린 대답을 하면 들을 수 있었던 말인데요. 아직 몰라도 괜찮다는 말씀이 제 마음을 살살 달래주시더라고요. 다시 할 수 있다는 것에 자신감을 주셨습니다. 게다가 몇 페이지의 어디 부분이라고 확실하게 알려주셔서 다 같이 그 페이지로 돌아가 설명을 듣고 있노라면 나만 모르는 게 아니었구나 하면서 왠지 모르게 안심이 되더라고요. 화학을 어려워하는 학생들이 많아서 쉽게 설명하려는 교수님의 노력이 참 많이 느껴졌어요.
자신의 감을 믿으세요. 처음 생각난 답이 바로 정답입니다.
문제를 풀 때면 이게 맞나 싶을 때가 있는데 특히 급식 경영 과목에서 가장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럴 때마다 교수님은 항상 이렇게 말씀하셨죠. 처음 생각난 답이 정답이라고, 너무 오래 생각하지 말라고. 급식 경영의 특징인 것 같아요. 깊게 생각하면 안 되고 무의식적으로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상식. 그리고 항상 수업 시작 전에 키워드를 먼저 말씀해 주시고 시작해서 배울 내용 중 어디에 중점을 둬야 하는지 파악하기 쉬웠어요. 게다가 영양사의 생생한 현장감을 느낄 수 있어서 더욱 좋았던 강의입니다. 교수님께서 영양사를 하시면서 발생했던 돌발 상황, 검수와 저장 방식, 인적자원 관리 등 예비 영양사들을 위해 정말 주옥 같은 말씀들을 해주셨습니다. 사이드로 저는 현장 강의 수강생이었기 때문에 현장 강의만의 장점을 써보려고 해요. 사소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에게는 큰 장점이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직접 프린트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학원에서 직접 컬러로 품질 좋게 프린트해 주시고 호치켓으로 예쁘게 딱 집어서 주십니다. 덜렁이인 저로서는 학원에서 미리 그렇게 준비해 주니까 굉장히 큰 장점으로 느껴졌습니다. 두 번째로 항상 쾌적한 환경입니다. 저는 화장실이 학원 내에 있는 학원은 처음이었어요. 아무래도 위생에 관련된 과목을 배우는 학원이고 학원에 있는 사람들만 이용하는 화장실이어서 항상 청결한 상태인 점이 매우 좋았습니다.
또한 이십 년도 현장 강의는 코로나로 인해 교수님들을 제외한 모두가 마스크를 쓰고 진행했습니다. 당연히 학원 출석할 때마다 발열 체크도 하고 개인정보 동의도 했습니다. 현장 강의는 오, 유월에 진행되기 때문에 여름에는 마스크 때문에 더웠는데 학원 관계자분들께서 에어컨도 시원하게 틀어주시고 추우면 카운터에 와서 얘기해달라고 하시고 정말 학생의 편의를 많이 봐주셨어요. 특히 아침에 비 오는 날은 정말 눅눅했는데 에어컨 덕분에 살았습니다. 세 번째로 카메라가 꺼진 후에 강의실입니다. 모르는 게 생기면 인강을 들을 땐 질문을 하고 기다려야 하는 시간이 생기잖아요. 현장 강의는 그런 것 없이 쉬는 시간에 바로 물어볼 수 있습니다. 너무나 당연한 소리지만 제가 꼽은 현장 강의의 최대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질문을 하고 교수님이 생각하시기에 부연 설명이 필요하다 생각되면 수업 때도 연장해서 설명해 주셨는데 그럴 때마다 좋은 질문을 한 것 같아 아주 뿌듯했습니다. 액정 속의 교수님을 보는 것과 실물로 보는 교수님은 천지 차이라고 생각해요. 졸다가도 교수님 목소리만 들으면 바로 잠이 깹니다. 또한 수업 전후로 교수님들뿐만 아니라 학원 관계자분들께서도 학생들에게 격려와 동기부여의 말을 아끼지 않으셨습니다. 저는 이미 한번 떨어진 경험으로 자신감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였는데 아직도 학원 첫날에 들은 말이 잊혀지지 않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학원에 와서 공부한다는 게 절대 쉬운 일이 아니에요. 최소한 여기 오신 분들은 정말 다 합격할 거예요. 제가 장담하는데 여러분들은 합격할 수 있어요.
이 말을 듣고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울컥하고 올라오는데 정말 감동받았습니다. 저런 사소한 말 하나하나가 동기부여가 돼서 더 공부가 잘 됐던 것 같아요. 모든 교수님들과 학원 관계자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리고 후배 수험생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수험생 분들께 해주고 싶은 말이기도 하지만 십구 년도에 저에게도 해주고 싶은 말입니다. 첫 번째로 하면 된다, 안 하니까 안 되는 거다 입니다. 사십삼 회에 떨어지고 다시 공부할 동안 이 문구를 보며 자극을 많이 받았는데요. 현역일 때 떨어지고 나서 열심히 했는데 왜 안 됐지? 하며 자책을 했습니다. 그런데 제대로 기초부터 공부를 하고 사십삼 회 문제를 다시 풀어보니 와, 왜 틀렸는지 이해가 안 되는 문제가 정말 많더라고요. 그제서야 제가 떨어질만 했으니 떨어졌구나 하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때 제가 어느 정도였는지 알려드리기 위해 창피함을 무릅쓰고 사십삼 회 영양사 점수를 공개해 보겠습니다.
다른 과목도 문제지만 식품학과 조리원리가 대박이지 않나요? 공부를 아예 안 한 건 아니었지만 학생 때도 화학엔 워낙 취약했고 늘 벼락치기 했던 터라 무의식적으로 공부 불량해서 화학을 많이 기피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는 부족한 과목 위주로 많이 공부하고 정리했습니다. 그 덕분에 합격을 하고 이런 글을 쓰게 됐네요. 지금 점수와 비교해보니 최대 이십 점 이상은 올랐네요. 이런 저도 합격을 했는데 여러분이라고 못할 이유가 있을까요? 두 번째로 합격 후기는 맹신하지 말자입니다. 인터넷에 영양사 공부 방법, 영양사 합격 후기 등을 검색해보면 정말 여러 가지 글이 있습니다. 누구는 두 달 공부했어요. 누구는 한 달 공부했어요 등등. 그분들이 한 노력이 거짓말이라는 뜻은 아니고 각자 맞는 공부 방법과 기간이 있다는 뜻입니다. 사십삼 회 때 저도 불안해서 괜히 합격한 사람들의 후기를 검색해보고 나도 잘할 수 있겠지 생각했는데 결말은 매우 좋지 않았습니다. 물론 그분들과 저의 출발선은 달랐겠지만 저는 그걸 몰랐던 거죠. 나도 두 달 만에 할 수 있을 거야 했다가 와장창 떨어지고 나서 그제서야 저를 돌아보게 되더라고요. 공부를 하다 보면 일정량을 못 끝낼 때도 있고 피치 못할 사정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 여러분께서는 생각하시는 기간보다 좀 더 여유 있게 공부 기간을 잡으시는 걸 추천해요. 후기는 참고만 하되 여러분만의 방법을 찾아서 공부하시길 바래요. 마지막으로 면허 발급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면허증을 발급받기 위해서는 면허증 교부 신청서, 졸업증명서, 의사진단서, 성적증명서, 교과목 이수증명서 이렇게 필요합니다. 이천십 년 오월 이십삼일 이전 입학자와 이후 입학자는 필요한 서류가 다르니 이 점 참고해서 제출하세요. 교부 신청서는 국시원에 로그인한 후 면허 자격 발급에 들어가서 면허 자격 신청서 작성하시면 발급됩니다. 프린트 하단에 바코드가 꼭 있어야 합니다. 졸업증명서와 성적증명서는 본인의 학교 홈페이지 또는 구청에서 뽑을 수 있습니다. 저는 학교 홈페이지를 통해서 이천 원, 천오백 원 주고 뽑았습니다. 성적증명서에는 이수한 과목을 형광펜으로 색칠하셔야 합니다. 교과목 이수증명서는 국시원에 들어가서 영양사란의 서식 모음 안에 교과목 이수증명서를 프린트하셔서 성적증명서와 동일하게 이수 과목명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타자로 치셔도 되고 직접 쓰셔도 됩니다. 저는 혹시나 과목 수를 모자라게 들었을까봐 손을 벌벌 떨면서 가슴 졸이며 하나하나 채웠습니다.
저는 인정되는 과목을 전부 적었는데요. 영양생화학 일과 이를 육 학점으로 적었는데 이 경우에는 생화학 한 과목으로 취급되지만 학점은 육 학점으로 인정된다고 합니다. 반드시 이수 과목명이 성적증명서와 동일해야 하니 헷갈리신다면 국시원에 전화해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동일하지 않을 경우 합격이 취소되니 마지막까지 신중하게 하세요. 의사진단서는 병원마다 하는 검사도 다 다르고 가격도 천차만별이니 여러 군데에 전화해보시고 가는 걸 추천합니다. 저는 네 군데에 전화해봤는데 동네 내과에서 가장 싸게 해주셔서 흉부 엑스레이와 소변 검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의사 선생님과 면담 시에 반드시 저 문구가 들어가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위생사의 경우엔 감염병 문구가 안 들어가서 그 진단서와 헷갈리시는 곳도 있었어요. 그리고 전염병이 아니고 감염병입니다. 이렇게 모든 서류가 준비되었다면 위 주소로 보내시면 됩니다. 저의 긴 재수생활 합격 수기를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험 당일에 합격한 사실을 알고 메모장부터 켜서 합격 수기를 수정하고 추가하길 반복한 끝에 완성된 글이에요. 정말 구구절절 말이 많았는데 제가 합격했다는 사실을 멋지게 써보고 싶었어요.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모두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하려던 일, 하고 계시는 일, 해야 하시는 일 모두 다 잘 되길 바래요. 올해 이천이십일 년은 여러분의 것입니다. 자신을 믿으세요. 할 수 있습니다. 제가 합격할 수 있도록 좋은 강의를 해주신 대방열림고시학원 교수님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